호라이즌 달기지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좋아 보이는군요, 겐지.
지금의 전 그때와는 다릅니다. 드디어 전 완전해졌지요. 내 교시스.
적의 공격까지 30초.
야, 근데 나 왜 상태 이게 왜 뜨지? 민서가? 존나 거슬리네. 이거 밑에 상태 바가 왜 뜰까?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
어. 밑에 막 아이콘 이런 거 있잖아. 막 인터넷 아이콘 막 켜져 있는 거. 그거 왜 뜨지 나?
5, 4, 3, 2, 1.
안 돼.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어, 됐다, 됐다. 돌아왔다, 돌아왔다, 돌아왔다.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그러게. 대박 사건. 상대 자리야 로독이네. 근데 우리 라인이 거점에 있는데? 거점에서 수비해야 될 듯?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아, 트렌가?
지원이 필요해요.
나이스.
그래, 내려. 나이스 호그 줬다. 하나, 둘, 셋.
제가 돌봐드리죠.
이제
셋.
아, 내가 땡겨줬어야 되는데 미안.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요.
아이고, 나이스. 덮치자, 이거.
어디가 아프세요?
아야, 필인데?
Oh, shit.
앞으로 나오시지.
나 아나 필인데?
절 믿으세요.
아나 못 잡았지, 우리. 못 잡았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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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전투는 끝나지 않았.
빼자, 빼자, 빼자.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오, 풀릴 뻔했네.
겐지님 조심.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이거 아나님 마이크 말해줄 수 있어요?
2층에 호구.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이거 증폭 있어요, 안 한데. 오, 나 잔다. 돌진 받겠다.
도와주세요.
나이스.
와.
오른쪽 아라도 같이 있어요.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요.
자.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겐지 안 합자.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요.
아, 로독 피반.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뒤에 라인. 라인 잡자. 오른쪽.
제가 곁에 있어요.
나이스. 와, 잘
아, 거점 메르시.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메르시 발키리 빠진 거야.
어, 빠졌어. 우리 2층에 있는데.
엄호해주세요. 아직 여기 있어요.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2층에 안 하나. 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내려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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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님 빼야돼. 라인님 빼야돼.
제가 보살펴드리죠.
간다. 우리 라인 살려야 돼.
아, 라인 피, 아, 메르시 피반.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비오고.
앞으로 나오시지.
그래?
제가 왔어요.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그런 것 같아. 안 썼어요.
궁극기 충전 중이다.
그럴 것 같아.
메르시님 궁 있어요?
치유 주문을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없죠. 오케이.
절 믿으세요.
남은 시간 30초.
겐지 줘요, 겐지. 겐지 궁 있네.
제가 보살펴드리죠.
2층.
어, 아, 나 이거 죽었다.
바로.
아, 맥크리 컷이야. 맥크리 컷이야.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아, 뺐다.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제발 형.
괜찮아, 괜찮아. 메르시 죽으면 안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잘 살렸다.
이거 진짜 잘 썼다.
로독 필, 로독 필.
겐지 필. 겐지 필, 딱 밀자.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야. 나 방금 나 딱 근접에서 맥크리 헤드감 좌평으로 그냥 좌클릭으로 개꿀잼.
점수 0대 0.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로독 해야지. 괜춘 괜춘. 뭐가 다 돼간다고?
나? 그러게. 아, 빨리 은장 달고 싶어. 은장 달아야 뭔가 약간 엠생의 느낌이 스물스물 난달까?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이 자식 옵창 인생이구만 이런 게 보여. 너도 재밌어. 왜 나 오버워치는 안 질리는데? 게임은 안 질리지 않나? 배그에서 3연승 달리고 오면 다시 옵창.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죽어.
배그 파밍 다 돼 있는 하고
공격 시작까지 30초.
함께 싸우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입니다.
아니,
예나 지금이나 매력 덩어리라니까.
제가 보살펴드리죠.
근데 오버워치는 게임은 안 질리지 않나? 나 게임은 전혀 안 질리던데. 사람의 트롤 만나면 트롤이나 뭐 그런 거 해장 만나면 현기증 나서 게임 못하지.
5, 4, 3, 2, 1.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메이, 메이, 오리사,
제가 보살펴드리죠.
여기 오리사 나왔네.
토리사, 토리사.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여기.
토리사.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13.
전방에 적 포탑이 있어요. 조심하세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메이, 메이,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탑겠다. Nice.
메이 반피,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Holy shit.
메이 피.
우리 다시 싸워요.
Holy shit. 근데 이거 할만한데? 위도가 다 땄는데?
공격받고 있어요.
어, 메이만 케어.
모두
아, 우리 메르시 케어. 나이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나 이거 못 끊어줘. 나 이거 못 끊어줘, 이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포탑 짓는다. 아, 이거 오리사 방벽 때문에 끌어줄 각이 안 나왔다. 아, 아까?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나 로독공도 차. 그냥 포탑 갈아줄게, 갈갈이로.
어디가 아프세요?
메이공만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
도와주세요. 제가 곁에 있어요.
왠지 죽으면 안 돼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메르시 있어요. 메르시, 메르시. 아니, 그 메이궁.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아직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아,
네.
내 시종은 죽지 않.
아, 용광로까지 뺐는데?
용광로 없어요. 용광로 없어요.
2명 동시 처치.
말끔히 나았어요.
궁극기가 준비됐다.
갈갈. 나이트. 갈갈. 수고링.
나이스, 나이스.
승리.
어? 아까 참교육당해서.
최고의 플레이. 동시 처치. 동시 처치. 동시 처치.